안녕하세요. 세종청담부동산 썬소장입니다. 충청북도 음성군 금왕읍 각회리에 나왔습니다. 비옥한 토질과 풍부한 수원을 바탕으로 양질의 농특산물을 생산하는 음성군 특산물로는 햇살의 복숭아, 다올찬 수박, 다올찬 쌀, 음성 인삼이 있습니다. 음성군 인구수는 10만 1,809명이고요. 수도권에서 접근하기에 편리한 지역으로 귀농, 귀촌 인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바로 제 뒤에 펼쳐진 토지인데요. 용도지역, 생산관리지역, 지목전, 면적 7,263제곱미터로 2,197평입니다. 상당히 넓은 토지인데요. 충북 음성으로 귀농, 귀촌 계획 있으신 분들께 딱 좋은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 고속도로 접근성이 아주 우수한데요. 평택 제천고속도로 음성 IC 10km로 차량 11분, 중부고속도로 삼성 하이패스 IC 11km로 차량 16분, 금왕읍사무소는 3.6km로 차량 6분 거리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 마을과는 약간 떨어져 있어서 조용하고 한적한 곳입니다. 시멘트 포장도로가 잘 개설되어 있어서 진출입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 뒤편에는 야트막한 야산이 있어서 운치 있는 분위기입니다. 오늘 양평을 다녀오느라 시간이 많이 지체되어 오후 늦게 촬영을 하는데요. 화면이 흐릿한 부분은 양해 바라겠습니다. 점심도 못 먹고 양평에서 음성까지 왔습니다. 촬영 끝나고 세종 내려가면서 휴게소에서 점심 겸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충북 음성군 금왕읍 일원에서 넓은 토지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충북 음성군 금왕읍 각회리 토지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토지 주변 풍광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4시 20분인데요. 태양이 서쪽으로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겨울이 다가와서 그런지 낮이 무척이나 짧고 밤이 금세 찾아오는 것 같네요. 우리 토지 바로 이 앞에 보이는 토지입니다. 도로를 기준으로 아래쪽 토지와 이 위쪽 토지가 우리 토지입니다. 아래쪽 토지는 도로보다는 낮게 되어 있는데요. 현재 배추를 심어 두셨네요. 가을 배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로 들어오는 진입로는 시멘트로 잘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도로폭은 3.5m 가량으로 진출입하기에 지장이 없고요. 도로를 기준으로 상단 토지 높이는 도로 높이입니다. 특별하게 토목을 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도로에 아주 길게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 끄트머리 경계까지 가보겠습니다.
이곳이 우리 토지 끄트머리 경계입니다. 뒤편에는 야트막한 동산이 있습니다. 야트막한 동산이 있어서 운치가 있습니다. 이곳은 귀농 귀촌용 뿐만 아니라 캠핑장, 야영장 부지로도 아주 적합한 토지인 것 같습니다. 전면 풍광은 전형적인 농촌 풍경입니다. 이 밭에는 무가 심어져 있네요. 비닐하우스도 설치되어 있고요. 주변에는 송전선, 축사 등 혐오시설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차량이 지나다니는데 전혀 지장 없는 진입로이고요. 마을은 이곳에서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마을에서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조용한 입지입니다. 우리 토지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좋은데 아쉬운 부분은 우리 토지 바로 옆에 묘소가 있다는 점입니다. 5기 정도의 분묘가 있는데요. 묘소가 설치되었다는 부분은 바로 이 자리가 명당터라는 걸 반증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묘소에도 불구하고 이 토지 여러모로 활용도는 높을 것 같습니다. 충북 음성군 일원에서 귀농, 귀촌용 넓은 토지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제 세종으로 출발해야겠습니다. 이상 현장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충청북도 음성군 금왕읍 각회리에서 세종청담부동산 썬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